어, 이게 뭐, 어, 나를 위해. <laughs> 인터넷에서 불법적으로 유통되는 불법약은 엄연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절대 그런 약은 드시면 안 됩니다. 아니 뭐 요 정도 금액인데 뭐 그냥 오리지널 먹지 할 수도 있지만 저, 저는 제네릭 시작합니다. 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탈수기 모모.
미스터 빡 기자입니다.
<laughs> 미스터 빡. 이렇게 딱 시작할 때 뭐 빵빠바빵 이런 것도 좀 하면 안 돼?
네. 제가 꽃갈모자를 쓰고 제가 모모님한테 폭죽을 한번 터트려 보겠습니다. 불꽃을 한번 날려보겠습니다.
그래? 아, 그리고 사실 시작할 때 좀 밋밋한 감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뭐 사실 우리가 무슨 뭐 화려하게 뭐 할 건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몇 회를 찍다 보니 이렇게 좀 밋밋한 감이 있어서 갑자기 생각이 난 거네.
<laughs> 네네. 네네. 네.
오늘은 지난번에 예고해 드렸던 대로 탈모약의 오리지널과 제네릭에 대해서, 카피약이죠, 제네릭. 어, 좀 알아보자고 했어요. 미스터 빡, 오리지널.
네네. 네. 오리지널은 특허를 제일 먼저 완료해서 그 시험을 거쳐서 주 성분이 효과가 있다, 이런 것들을 제일 먼저 한 걸 오리지널로 알고 있습니다.
음. 음. 그러니까 처음 만든 거야. 오리지널의 뜻이라는 게 원조 이런 거 아니야, 원조. 어, 우리 원조 좋아하잖아.
예, 맞습니다. 네네.
원조 뭐 맛집, 어?
네.
원조 돈가스, 원조 아구찜, 뭐 이런 다 원조를 찾지 사람들이.
맞습니다.
왜 원조를 찾아?
그게 아무래도 제일 처음으로 시작을 했고 다른 곳이 많이 있더라도 원조가 좀 낫다, 이런 <laughs> 이런 거 아니, 아닐까요?
<laughs> 낫다가 아니라 사실 기준이 되는 거예요.
네.
원조라는 게 처음에 만들어진 거니까 그게 기준이 된 거야.
네.
자, 그러면 우리가 보통 카피약 또는 복제약이라고 하는 제네릭이 있잖아요.
네.
제네릭이 이제 공식 명칭이니까 우리는 앞으로 계속 제네릭이라고 이제 할 텐데, 그럼 제네릭은 또 뭐야?
제네릭은 그 오리지널의 주 성분, 특허가 완료된 그 주 성분을 그 성분을 가지고 다른 회사에서 그 주성분으로 자기네들만의 다시 약을 개발해서 같은 효과를 낸다.
음, 음. 좀 정리를 하자면 어 먼저 뭐 꼭 탈모약의 오리지널과 제네릭만 얘기할 게 아니라요. 대부분의 약에는 다 오리지널 약이 있고 제네릭 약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오리지널 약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원조, 아까 원조라고 그랬잖아. 원조가 뭐냐 하면은 새로운 약을 새로 딱 만들어. 그 다음에 이렇게 어, 시판하는 데까지는 굉장히 많은 시간과 돈이 필요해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기업에서는 할 수가 없을 정도야. 심지어 뭐 어떤 신약, 뭐 새로운 약을 개발하고 시판하는 데까지 뭐 어휴, 많게는 일조 원이 된다는 얘기도 있고 엄청나게 시간이 걸려요.
어,
그렇기 때문에 어떤 기업이 제약회사가 그거를 딱 만들어, 만들었는데 바로 옆에서 개발도 안 하고 똑같이 만들어서 판다고 생각해봐. 그럼 그 제약사는 망하겠지.
네네.
그 엄청난 자금을 투여했기 때문에 망하겠지. 그렇기 때문에 그 말하자면 특허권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 특허권이 한 이십 년 된대요.
어,
어, 이십 년 되는데 그 사이에 임상하고 뭐 하는 시간이 한 십 년 또 걸린대. 그러니까 결국은 실제로 약을 딱 시판한 때부터 그 특허 다른 사람들은 만들지 못해 라고 지켜주는 기간은 약 십 년. 음, 십 년 정도가 된다는데, 우리가 지금 탈모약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모든 약에 대해서 다 오리지널 약이 있고 그 특허가 풀렸다면 제네릭 약이라는 게 다 있어요.
어, 네네.
근데 딴 데서는 별로 얘기를 안 해.
어, 네.
예를 들어서 미스터 빡이 어디 뭐 아파, 그러니까 뭐 감기 걸렸든 뭐라든 병원에 가서 처방받잖아.
네네.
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? 의사 선생님이 야, 이거는 오리지널을 처방해 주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제네릭을 처방해 주겠습니다. 이런 얘기 하나?
어, 아니요. 한 번도 못 들어봤습니다.
<laughs> 한 번도 못 들어봤지.
<laughs> 네네.
대부분 그런 얘기 안 해. 그냥 하세요. 그냥 이거 그냥 이렇게 주면 그냥 주는 대로 먹어. 근데 그게 오리지널인지 제네릭인지를 몰라. 왜?
어, 그, 그거를 말씀을 안 해주니까 아니에요?
그렇지. <laughs> 맞아.
<laughs>
얘기를 안 해주는 거야. 근데 왜 얘기를 안 해줄까?
같은 효과?
그렇지.
네.
사실은 의사분들이 생각할 때 어, 효과가 거의 비슷하다, 큰 차이가 없다 하기 때문에 제네릭이냐 오리지널이냐를 얘기 안 해주는 거라고 나는 생각해요.
네. 네. 네.
탈모약에서도 똑같이 오리지널이 있고 제네릭이 있는데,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생물학적 동등성 실험이라는 게 있어요.
네.
이제 그 실험을 통해서 거의 효과가 팔십 퍼센트 이상은 된다 하는 경우에만 제네릭 약이라고 허용이 돼요.
네네.
탈모약도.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효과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하는 게 맞아요. 그 성분이 피나스테라이드라든가 두타스테라이드가 성분이 다른 건 아니야. 단지 요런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오리지널이라는 거는 처음에 만들 때 약을 결정하는 게 주 성분도 있지만 크기나 또는 그 만드는 제형이나 또 거기에 약의 주요 성분이 있지만 첨가물들이 들어가거든요.
네.
그 첨가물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가 날 수 있다.
다. 네.
그렇지만 주요 성분에 대한 몸에서의 어떤 그런 효과라든가 그런 것들은 팔십 퍼센트 이상은 같다라고 보는 게 맞기 때문에, 물론 의사분들이 각각의 견해들이 다 다르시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아니 뭐 가격이 뭐 크게 차이가 안 난다면 오리지널 먹는 게 낫지 않냐, 그래도.
네네. 네네.
왜? 원조니까.
원조니까.
<laughs> 그게 기준이 됐으니까 그냥 먹는 거고, 예를 들어서 어, 원조 아구찜 집 옆에
네.
<laughs> 아, 맞아요.
있는 아구찜집. 그러니까 사람들은 대부분 원조를 가고 싶어 하죠. 그죠?
음, 네네.
하지만 거기 사람이 많고 너무 밀려. 그리고 또 가격도 거기가 더 비싸. 그러면 에이 뭐 그냥 같은 아구찜인데 뭐 음, 거기서 먹을 수도 있는 거예요.
어, 저도 그런 적 되게 많아요. <laughs> 저는 기다리기 싫어서 이렇게 그냥 들어가게 되고 그렇더라고요.
음식은 기다리기 싫고 보통 시간적인 얘기를 우리가 많이 하고 있지만 이 약이라는 거는 시간보다는 돈이 많이 좌우하는 거고요. 사실은 탈모약이라는 게 어떤 사람들에게는 아 뭐 요 정도 금액인데 뭐 그냥 오리지널 먹지 할 수도 있지만, 탈모약이 꾸준히 먹어야 되고 오랫동안 먹어야 된다는 점을 생각한다면 탈모약의 비용도 사실은 만만치가 않다 생각을 합니다.
맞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탈모약을 복용하는 데 있어서 정말 오리지널과 제네릭의 차이점에 대한 궁금한 점을 그 궁금증이 되게 많으세요. 근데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리지널 약과 제네릭 약은 당연히 차이는 있어요.
네네.
당연히 차이는 있는데 효과가 어느 정도 다 비슷하게 따라간다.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. 당연히 백 퍼센트는 아니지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금액적인 걱정이 없으신 분들은 네. 오리지널 드세요. 뭐 그러면 되고요. 근데 아, 이걸 내가 이거 한두 달 먹을 게 아니거든. 일, 이 년 먹을 게 아니에요. 탈모약은. 그 걱정되시는 분들은 카피약을 드셔도 무방하다. 그렇게 생각을 들고요. 그러니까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저도 어 사실 이제 약을 좀 먹어야겠다 예전에 얘기했잖아요.
네네.
병원에 갔어요. 피부과 가서 처방을 받았어.
어, 한번 보여주세요.
어, 어, 이게 처방전인데 어, 여기 근처에 있는 그냥 가까운 피부과고 탈모를 또 전문으로 약간 하신다고 하는 병원이에요.
어, 네네. 네네.
그래서 갔는데 어, 딱 보더니 어, 역시 확실히 유전성 탈모 같습니다.
<laughs> 오리, 오- 오리지널을 받으셨어요?
<laughs>
제네릭을 받으셨어요?
아, 그 전에 먼저 피나스테라이드냐 두테스테라이드냐를 얘기하시더라고.
네.
아무래도 어, 부작용에 대한 우려는 두타가 좀 더 있다고 판단하신다라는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처음 약을 이제 시작하는 사람이고 이왕에 시작하면 오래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저는 피나를 선택을 했고요.
어, 네네. 네네.
아, 물론 제가 선택한 거 아니에요. 의사분이랑 상의를 해서 시작을 했고, 뭐 우리가 이제 많이 알았잖아요. 탈모약은 발모제가 아니잖아요. 그냥 더 이상 빠지는 걸 막는 정도이기 때문에 제가 그 이상 크게 기대를 하진 않아요.
맞습니다.
약에 대해서. 음, 그래서 저는 피나로 가되 또 어, 제네릭을 먹, 먹어보고 싶다.
네.
왜냐?
어,
제네릭이랑 뭐 크게 차이가 없는데 굳이 제가 오리지널, 그러니까 제가 돈, 돈이 많은 사람도 아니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? 뭐 비슷한데, 어, 난 기다리는 거 싫으니까 원조 아구찜 옆에서 그냥 동네 아구찜 먹는 거 괜찮아요. <laughs> 굳이 뭐 원조까지 뭐, 어, 마산까지 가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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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먹고 그럴 생각 없고요.
멀리 가셨다. 네, 네.
예, 그냥 편하게 또는 내가 부담 없이 하고 싶어서, 예, 처방을 받았어요.
어,
근데 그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. 그 제네릭 약, 카피약 이런 약과 인터넷에서 불법적으로 유통되는 불법약은 엄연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네. 절대 그런 약은 드시면 안 됩니다. 그건 정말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는 약입니다. 아무리 선전은 다른 나라에서 처방을 하는 약이라고 선전을 하더라도 인터넷에서 사는 불법약은 안 먹어야 됩니다.
네.
네.
아, 요즘에 그리고 모모님 그 병원이나 한의원 그리고 뭐 샵들 있잖아요.
네. 음. 음.
그쪽에서 두피 케어를 그렇게 많이 한다고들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두피 케어가 꼭 필요한 건지도 궁금합니다.
음. 그럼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두피 케어, 탈모인이 또는 탈모가 아니래도 뭐 받을 수 있는 두피 케어에 대해서 네.
네.
두피 케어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보는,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해보죠.
네네. 예, 알겠습니다. 다음 시간도 벌써 좀 궁금하긴 하네요. 두피 케어를 어떻게, 왜 사람들이 어, 얼마나 많이 하는지 이런 것들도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
음, 그렇죠.
네.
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우리가 또 한번 준비, 내용 준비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합시다.
네네.
자, 음, 하자.
예, 예. 어, 그러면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? 네.
시작! 탈탈탈!
화이팅!
파이팅! 내가 이 약을 먹거든? 이 약을 이제 먹으려고 그래.
어, 네네.
이 약은 어디가 제일 싸니? <laughs> 알아본 데 있니?
어, 이거, 이게 사실 제일 많이 나간다고 하긴 하더라고요.
어, 그래?
예, 예. 제네릭 중에서도 리스트가 좀 몇 개 있더라고요.
아, 근데 확실히 약간 그 부분은 또 알아볼 필요가 있는 게, 어차피 계속 먹을 약이잖아.
네네.
조금 싸게 파는 데서 좀 알아보는 게.
제가 모모님 지갑 야, 좀 굵게 해드릴게요.
야, 야. 이거 좀 알아봐봐.
<laughs> 네네. 제가 굵게, 굵게 해드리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어, 이게 뭐, 어, 나를 위해.
아, 이제 진짜, 아, 이제 시작하시는 거예요, 이제?
<laughs> 오로지 나를 위해. <laughs> 아, 그러게. 이제 또, <laughs> 이것도 평, 뭐 평생 먹어야지 뭐 어떡하겠냐.
어, 한번 또 직접 드셔보시면서, 예.
그래. 네가 알아보면 너도 나중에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너도 유전이라며.
아, 저는 근데, 안 돼요.
<laughs>
저는, 저는 가장 좋을 때를 지켜야 돼요.
아, 지켜.
예. 아니, 머리 말고요. <laughs>
네. 자, 수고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음.